오늘 이월 사일입니다. 어제가 입춘이었으니까 오늘부터 봄인데 어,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서 지금 현재 이곳의 기온이 영하 구 도입니다만은 어, 오늘은 학꽁치가 쏟아진다는 차유마을에서 어, 인사를 드립니다. 지금 이 시간 현재 차유마을 풍경입니다. 이 추운 날씨에도 어, 조사님 두 분이 저기 건너편 망파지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좀 전까지 요 조사님이 계시는 밑에서 낚시를 하시다가 파도가 너무 세서 파도가 거기까지 올라가서 아마 어, 비켜가지고 다시 나와서 저쪽 <clears throat> 테트라포드 위에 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우, 바람만 안 불면은 정말 어, 낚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